오늘은 글레이저 스틱 이제 출시 예정인데요. 이 제품들의 기종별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와 있는 제품은 K파이터 제품 그리고 아트파이터 제품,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요. 블랙 컴뱃 에디션은 사실 K파이터하고 거의 같은 기능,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디자인의 차이가 있고, 이런 부분이 있어요. 일단 아트파이터하고 K파이터는 보시면 확인이 되시겠지만 크기부터 좀 다르죠. 크기도 다르고, 특히 아트파이터에는 이 매크로 버튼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. K파이터나 블랙 컴뱃 에디션에는 그 매크로 버튼이 없습니다. 그리고 K파이터하고 블랙 컴뱃 에디션에는 이렇게 이어폰 단자가 여기 있죠. 이렇게 되어 있고, 아트파이터에는 그런 이어폰 단자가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우리가 일반적인 게임 컨트롤러의 A 버튼 이 위치에 있는데 아트파이터는 이 위치입니다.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보면 키의 배치가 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차이점을 제외하고 나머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, 연결 방법 이런 것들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